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 월요일 다들 잘 보냈어? 이제 내일이면 화요일이니까는 다들 화이팅하고, 화이팅하고. 오늘 영상 찍을 제품은 일단 롯데리아 제품이거든? 일단 롯데리아 제품인데, 롯데리아 신제품이야, 신제품. 신제품. 뭐냐면은, 짠! 일단 롯데리아 신제품이긴 한데, 아직 정식으로 출시된 건 아니고, 몇몇 매장은 팔고 몇몇 매장은 아직 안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원더치킨버거, 원더치킨버거. 원더치킨버거고, 여기 봉지에는 와일드 슈림프 버거라고 써있거든? 봉지에는 와일드 슈림프 버거라고 써있는데, 아무튼, 원더치킨버거고, 신제품인데 몇몇 점포에는 팔고 몇몇 점포에는 안 팔아. 근데 우리 동네 점포에는 팔아서 샀어. 이게 3,400원이야, 3,400원. 이게 원더치킨버거라고 안에 치킨이 되게 큰 게 들어있어. 이게 원더치킨버거인데 안에 치킨이 이게 치킨이야, 치킨. 치킨이 되게 큼지막한 치킨이 들어있거든? 한번 봐볼게. 안에 치킨이 보면은 되게 큼지막한 치킨이 들어있어. <laughs> 이게 치킨이야, 치킨. 크기 봐봐, 크기. 크기 대박 크지? 두께도 두툼하고 크기도 되게 커. 되게 크지, 크기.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 원더치킨버거 3,400원. 신제품인데 아직 파는 매장도 있고 아직 안 파는 매장도 있어. 우리 동네 매장에서 팔아서 샀거든. 한번 먹어볼게. 원더치킨버거 롯데리아 신제품. 다시 여기다 넣어서 먹어볼게. 크기 되게 크지, 크기 되게 크지. 치킨. 일단은 치킨 이거랑 양상추랑 오이 들어있고, 오이 들어있고 양상추 들어있고 치킨 들어있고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치킨 되게 커. 봐봐. 치킨 되게 크지? 치킨이 햄버거를 삐져나왔어. <laughs> 치킨이 햄버거를 삐져나왔어. 한번 먹어볼게. 맛있어, 맛있어. 이게 치킨 패티가 아니고 아예 후라이드 치킨 자체가 들어있는 거야. 패티가 닭고기를 만든 치킨 패티가 아니고 아예 그냥 후라이드 치킨 자체가 들어있어. 후라이드 치킨 자체 보면은 이게 치킨 패티 개념이 아니고 아예 그 후라이드 치킨 자체가 들어있는 거야. 후라이드 치킨. 아예 후라이드 치킨이 들어있어. 봐봐. 치킨 패티가 아니고 그냥 아예 후라이드 치킨이 들어있는 거야. 후라이드 치킨, 후라이드 치킨 봐봐. 후라이드 치킨. 햄버거 안에서 따로 이거 치킨만 따로 빼서 먹어도 맛있어. 이거 치킨만 따로 빼서 먹어도 맛있어. 3,400원. 원더치킨버거 3,400원이고, 햄버거 안에서 따로 치킨만 빼서 먹어, 봐봐. 두툼하지? 되게 두툼해. 따로 치킨만 빼서 먹어도 맛있고, 햄버거랑 같이 먹어도 맛있어. 햄버거랑 같이 먹어도. 근데 햄버거랑 같이 먹을게. 햄버거랑 같이 먹을게. 치킨 되게 크지, 치킨이. 치킨 되게 커. 원더치킨버거 3,400원. 되게 치킨이 커. 치킨이 햄버거를 튀어나. 치킨이 햄버거보다 더 커. 봐봐. 치킨 되게 크지. 맛있어. 치킨 살도 되게 두툼하고 맛있어, 맛있어. 오이 피클도 들어있어. 오이 피클. 오이 피클도 들어있어. 오이 피클도 들어있고, 양상추 들어있고, 소스가 하얀 소스야, 하얀 소스. 이 하얀 소스가 마요네즈 소스라고 해야 되는지, 무슨 타르타르 소스, 그 뭐였지, 마요네즈 소스인지, 무슨 그, 타르 무슨 소스인지 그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소스가 하얀 소스 들어있어, 하얀 소스. 맛있어, 맛있어. 안에 양상추도 많이 들어있어. 안에 보면은, 양상추 많이 들어있어. 보면은, 안에 양상추도 많이 들어있어. 아니, 양상추 많이 들어있어. 양상추. 양상추도 많이 들어있고, 맛있어, 맛있어. 원더치킨버거, 3,400원. 일단은 이게 출시가 파는 매장이 있고, 아직 안 파는 매장도 있고, 롯데리아 홈페이지에서는 아직 이거 설명이 없는데, 아무튼 신제품이긴 신제품인데, 아직 파는 매장이 있고 안 파는 매장이 있어. 아무튼 맛있어. 원더치킨버거. 되게 치킨이 되게 크고 두툼해. 맛있어, 맛있어. 원더치킨버거. 맛있다.
치킨 되게 비싸잖아. 양념 치킨이든 후라이드 치킨이든 되게 비싸잖아. 근데 이거 원더치킨버거로나마 치킨을 먹으니까는 기분이 좋아. <laughs> 치킨, 어쨌든 치킨이잖아. 치킨 비싼데 이거 햄버거로나마 치킨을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 치킨. 치킨 맛있다, 치킨 맛있다. 치킨 먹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 치킨 먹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 그럼 내일 화요일 다들 학교 잘 가고, 내일 잘 보내고.